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코로나 시대 맞이해서 줌으로 처음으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잠깐 본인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쓰리디라고 합니다. 아, 저는 칠십일 년생이고요. 저는 지금 창업한 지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팔 년 전에 회사에 다니면서, 낮에는 회사에 다니고 저녁에는 그 일을 하면서 어떻게 우연치 않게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 지금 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그 선생님 만나게 돼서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뭐 그 갑자기 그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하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어, 일단 저도 그 미래에 뭔가 좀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하는 차원에서 낮에는 회사에 다니고 저녁에는 좀 작품을 만들어서 뭔가 해봐야겠다라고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소위 말해서 그 직장 생활하는 동안 우리가 그걸 딴짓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새로운 걸 위해서 어, 그 새로운 창업 준비한다고 딴짓, 소위 말해서 이 새로운 걸 배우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어, 창업하는 데는 한 일, 이 년 정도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게 회사에 다니면서 했었기 때문에.
어, 일, 이 년, 음, 네. 음. 그랬군요. 자, 그런데 혹시 우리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아, 은퇴를 만약에 한다면 어떤 조건이면 은퇴가 가능하다, 뭐 이런 기준이 있으실까요? 그 다음에, 음, 은퇴자들에게 혹시 지금 하고 계신 이 쓰리디 프린터 일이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쓰리디 프린터는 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넷보다 시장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네. 정말요?
어마어마하게 크-, 예, 예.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창조적이면서 파괴적인 그 기술이라고 그러는 게 기존에 있던 기술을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안경을 만드는데 안경 만드시던 분들이, 어, 저 같은 개인이 안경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
쓰리디 프린터로. 그러니까 기존에 안경 손으로 만들던 분들이 그 일을 뺏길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아,
그러면서 약간 좀 다른 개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리고 본인이 어느 정도 경험이 있다면은 어렵지 않게 이거를 그 습득하셔갖고 좀 경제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 은퇴한 사람들이 이제 쓰리디 프린터 만약에 창업을 준비한다. 그러면 기간이 어느 정도나 걸리나요?
아, 그 쓰리디 프린터로 창업을 하신 분 중, 아, 창업이라고 그러면 그런데 쓰리디 프린터 한 삼 개월 정도 어, 디자인, 그러니까 쓰리디 그 캐드 기술을 배우셔서 학교에 가셔서 수업을 하시면서 수업을 하시는 그 육십 대 어르신을 제가 가르쳐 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어, 육십 대 어르신은, 네,
네네. 그 지금까지 태어나서 만들기가 이렇게 좋았던 적은 없었다고 그러시면서 너무너무 그 일을 즐기셨고, 어, 자기한테 너무 적합한 일인 것 같다고 너무 즐거워하셨고, 그래서 학교에서 어, 일을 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셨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쓰리디 프린터로 만약에 그렇게 했다. 어, 라고 하면 뭐 월 평균 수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될까요?
본인이 하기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 학교 방과 후 수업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본인이 열심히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뭐 이백 이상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돼요.
네. 어, 그 시간당 얼마를 받으시는 거예요?
네. 시간당 삼만 원 정도요. 학교에서는 삼만 원이에요.
어, 어, 그래도, 음,
그리고 네네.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시급이 만 원이 안 되는데 삼만 원이면 음, 괜찮은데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쓰리디 프린터 일을 창업하는 데 있어서 뭐 필요한 게 따로 있을까요?
어, 일단 그 본인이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 그리고 요즘 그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곳이 정부에서 많이 동네들마다 한 군데씩 다 생겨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인터넷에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검색해 보시고, 어, 한번 거기에 가보시면은 거기에서 교육도 해주시고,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씨엔씨 가공기, 레이저 커팅기, 첨단 장비들이 다 있으니까, 아, 거기에서 교육도 하시고 장비도 쓰실 수 있고 다양한 기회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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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또한 교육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 유튜브에 무료로 어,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활용하셔도 되고, 아, 오셔서 한번 저한테 뭐 말도 걸어보시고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메이크 스페이스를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 지역별로 있다라고 하는 그 메이크 스페이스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좀 다시 한번 해주실까요?
아, 메이커 스페이스는 이제 앞으로는 어, 추세가 만들기, 개인적으로 만들기를 하는 게 굉장히 추세인 것 같아요.
네,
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연예인 중에 김병만 씨도 뭐 목공일을 하- 목공일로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 컨텐츠 하고 있고, 보면은 많은 분들이 메이커 만들기 운동으로 굉장히 좀 많이 지금 그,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있고, 어, 이거는 뭐 예전서부터 있었던 것이고 앞으로 이제 뭐 먹방 같은 것들은 이제 지고 메이커들이 이제 뜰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네,
정부에서 그런 것 때문에 몇 년 전서부터 메이커 스페이스를 구축하려고 어, 그래서 계속 그런 것들을 지금 진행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서 어, 각 동네들마다 메이커 스페이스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정부에서 새로운 일자리나 뭐 새로운 직업, 새로운 걸 배우고 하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곳이라는 곳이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 저렴하게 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거기에 있는 장비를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그 오공육공 은퇴한 세대들에게 쓰리디 프린터도 분야가 많을 건데 좀 적합한 게 있을까요?
어, 그 지금 어, 예를 들어서 그 쓰리디 프린터를 한 두 대 정도 구입을 하셔서 어, 본인이 출력한 거를 잘 가공을 하신 다음에 인터넷 그 인터넷에 자기의 블로그에 잘 광고를 하시면 광고를 학생 출력, 뭐 졸업 작품 뭐 이런 식으로 그걸 잘 노출을 시키시면은 학생들한테도 이제 졸업 전시회나 그때 이제 의뢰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시간당 오천 원 정도의 비용을 받고 출력 대행 서비스를 하실 수가 있죠. 그게 가장 좀 어렵지 않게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어, 뭐 만드시는 게 좀 어, 자신이 있다 그러시면 뭐 남의 다른 분의 제품을 뭐 만들어 드리는 본인이 직접 뭐 만들어서 샘플을 만들어서 블로그에서 올리신 다음에 그거를 뭐 대행해 준다든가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고 어, 뭐 하여튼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쓰리디 프린, 어, 쓰리디 프린터 기계가 얼마 정도 하나요?
아, 예전에는 가격이 삼백만 원 정도 했었어요.
네.
근데 최근에는 가격이 뭐 이십만 원, 뭐 싼 거는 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십만 원짜리로도 충분히 비즈니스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거기에 쓰리디 프린터 기계를 사면 거기에 들어가는 또 뭐 소모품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어, 예전에 삼백만 원짜리 했었을 때는 사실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말씀하신 게 맞아요. 소모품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적자였죠. 왜냐하면은 출력해주면은 또 수리비 많이 들어가고, 근데 요즘은 프린터가 너무 저렴해졌기 때문에 특히 중국에서 이- 어, 판매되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저렴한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뭐 수익을 어느 정도 괜찮은 수익을 창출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그 쓰리디 프린터 갖고 우리 그 오공육공 세대들이 손주들 장난감 뭐 이런 거 만들어줄 수 있나요?
아우, 그럼요. 예, 예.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쓰리디 프린터는 확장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아이들 장난감서부터 시작해서 뭐 안경, 정말 파괴적인 기술이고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너무 많아서 예를 들어서 집에 문짝이 고장이 났다. 문짝에 경첩이 망가졌다. 경첩을 쓰리디 프린터로 뭐 한다든가 집에 뭐 옷걸이가 고장났다. 옷걸이를 본인이 출력해서 뭐 쓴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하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뭐 경첩, 뭐, 어, 아이들 장난감 이런 거를 그 도면을 인터넷에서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입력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게 어, 그 쓰리디 프린터 쪽에도 유튜브 같은 그 오픈 소스 그 플랫폼이 있어요.
네.
그 띵기버즈라는 사이트인데 제가 그 공유 그 사이트를 공유해 드릴 텐데 그 사이트에 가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쓰리디 오픈 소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스타워즈 장난감 딱 치면은 스타워즈 장난감들이 줄줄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 장난감으로 출력해서 손주들한테 뭐 주셔도 되고 본인도 뭐 갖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웬만한 것들은 다 어, 정말 그 띵기버즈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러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사실은 저도 쓰리디 프린터 관심은 있는데 이게 가격이 비싸다. 그다음에 아니 내가 캐드도 못 하는데 물건을 어떻게 만드나 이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메이크 스페이스 같은 곳을 이용해도 되고 도면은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고 다 된다는 말씀이네요.
네네.
어, 그러면 그걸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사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건 쓰리디 프린터 응용하는 기술만 가리키는 건가요?
어, 본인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난 이 정도 실력이 돼 라고 본인이 그 블로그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이제 나중에 인터뷰할 때도 아, 전 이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분들이 판단하시고 되는지 안 되는지. 근데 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초등학교, 중학교에 요즘 이제 쓰리디 프린터 관련돼서 어, 아이들이 방과 후 수업도 있고 관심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들 수준을 먼저 파악해가지고 그 정도 수준까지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상태로만 해놓으면 되겠네요.
어유, 그 정도 수준이면 제 생각에 한 이, 삼 개월이면은 어, 배우실 수 있고요. 빨리 하시면 뭐 한 달 내에도 아주 열심히 하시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취미 생활처럼 쓰리디 프린터를 배워서 강의도 하고 또 직접 물건도 만들어 보고 그러면 시간을 보내면서 약간의 용돈도 벌 수 있는 우리 시니어 은퇴하신 분들에게 최고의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혹시 지금 그 쓰리디 프린터 일을 하시는 분들의 하루 이십사 시간 선생님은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어, 보통 저는 어, 예전보다는 좀 약간 부지런해졌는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도 좀 하고 뭐 명상도 좀 하고 한 두 시간 정도 그렇게 보내고 나머지는 어, 고객들이 저한테 의뢰하신 거, 이제 그 설계랄지 뭐 실리콘 몰드랄지 뭐 다양한 것들을 뭐 만들어서 이제 경제 활동을 하고 다섯 시 정도에 저는 이제 그 이후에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또 하죠.
음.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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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때는 이제 지금 제가 지금 관심 있는 거는 나무하고 쓰리디 프린터하고 같이 뭔가 좀, 어, 같이 결합을 해서 그 나무의 좀 자연스러움과 쓰리디 프린터의 그 합리성을 좀 해서 뭔가 좀 새로운 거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 중에 그 안, 그 지금 안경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안경에 어떤 지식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저도 제가 알고 있는 기술을 공유해드리고 저도 안경을 알고 계신 분은 저한테 또 기술을 주시면 서로 협력해서 뭔가 좀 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좋은데요. 아마 은퇴 이후에 목공에 관심 있는 분들, 뭐 서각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이제 또 사실 뭐 이제 오공육공 은퇴하신 분들이 손주들이 있잖아요. 그럼 제일 좋은 게 손주들 장난감 만들어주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조금만 배우면 가능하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정말 한두 시간이면 가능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 나중에 이거가 유튜브에 공개되면은 댓글에도 사진을 공개할 수 있잖아요.
어우, 정말요? 네. 네.
제가 뭐 장난감 같은 거를 그 링크하고 사진 같은 것들을 거기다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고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네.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저희들이 가지고 말씀하신 그 메이크 스페이스 지역별에 있는데 찾아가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예, 거기서 출력하시면 되죠. 예약하시고 회원제로 거기도 움직이기 때문에.
예. 음.
네.
아, 좋습니다. 어, 혹시 현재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어, 개인 사업을 해보니까 가장 좀 어려운 거는 기복이 좀 심하다는 것인데, 예, 기복이 가장 심하다는 게 약간 좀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음,
예.
그러시구나. 누구나 다 이게 경제적으로 좀 기복이 심하면 어렵죠. 그죠?
네.
<laughs> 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지금까지는 사실은 그 만들기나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는 그, 어, 유튜브나 그런 좀 디지털 그, 어, 온라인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좀 교류도 좀 하면서 같이 협력도 하고 그러면서, 어, 유튜브로 조금 더 많은 또 그런 그 창의적인 활동도 하면서 수익도 좀 창출하고 싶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만들기를 했다면은 앞으로는 조금 더 온라인으로 좀 더 집중하고 싶은 게 제 희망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쓰리디 프린터 창업을 꿈꾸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 쓰리디 프린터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쓰리디 하면 약간 좀 어렵게 다가가실 것 같은데, 어, 이게 그 인터넷보다 시장 규모도 크고 파급 효과도 크고 여러분들의 삶을 굉장히 많이 바꿔놓을 기술인 건 확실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잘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경제 활동에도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즐기실 수, 아이들 그 손자분들한테 뭐 장난감을 만들어 주신다든지 그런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심심할 때 뭐 만들어서 채색도 해보고 색칠도 해보고 여러 가지 좀 시간을 좀 보내기 굉장히 적합한 그런 거니까 관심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이제 마치면서 제가 정리해 보면, 어, 되게 좋았던 건, 어, 몰랐던 쓰리디 프린터에 대한 상식도 알게 되었을 뿐더러 우리 오공육공 세대 분들에게 새로운 직업이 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는 우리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장난감 도면을 다운로드 해가지고, 어, 메이크스페이스에 가서 무료로 출력할 수 있다는 거, 좋은 꿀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자, 오늘 그 특별한 제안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오십 대 살다 보면 사람 참 속에 답답한 일들이 많아요.
네. 그쵸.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네.
살다 보면 일단 오십 대쯤 되다 보면 직장에서 직장 상사하고의 갈등 문제, 남편하고의 갈등 문제, 시부모님하고의 갈등 문제, 자녀들과의 갈등 문제, 친구 사이의 갈등, 속 터지는 일들 너무 많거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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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 얘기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쵸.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가 또 공감을 받을 수 있고 누군가가 위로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 여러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작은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마구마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특별하다면 괜찮은가요?
어, 정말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살면서 누구나 다 그 답답한 거 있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직장에서의 일들, 친구와의 일들, 남편과의 일들, 자식과의 일들, 시부모님과의 일들, 이렇게 속 답답한 일들, 그런 거 경험했었던 거, 그때 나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 사실 그런 위치 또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 듣고 되게 공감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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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네. 네.
음.
그다음에 오십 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창업, 자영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창업. 음, 그렇죠. 음.
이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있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두 군데 다녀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오십 대 창업하면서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하는데 뭐가 힘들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주의하면 좋겠더라.
네.
하다 보니까 또 알바생이 너무 힘들어.
네.
또는 이게 또 임대료 문제, 뭐 이런 것도 힘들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또 이거 아내가 안 도와줘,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자영업 하면서 힘들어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오십 대 분들의 자영업을 시작하면서 즐거웠던 일, 잘 되는 일, 힘들었던 이야기 나눠주시면 새롭게 또 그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게 또 우리가 은퇴학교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영업자 여러분들 시작하면서 어려운 일들, 잘 됐던 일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새로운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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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정리해드리면은 오십 대 어, 평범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십 대 은퇴하고 나서 자영업을 해보니 이렇더라, 이런 말씀 나눠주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오십 대. 그럼요. 네. 그렇죠. 음, 음, 이렇더라. 음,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은퇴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 은퇴에 대한 다양한 상담 전략도 이제 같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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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물론이죠. 네네. 네.
신청을 하실 분들은 아래 이제 링크 누르시면 양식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링크. 음, 네.
그걸 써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저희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조-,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